죽는 것이 사는 길. 어떤 사람이 깊은 산중에서 산불을 만나 타 죽게 됐습니다. 궁리한 끝에 자기가 서 있는 자리에 불을 질렀습니다. 불이 사방으로 퍼져나간 다음에 자기가 그 안에 들어갔더니 불의 피해를 막고 살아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자기를 버리는 것이 자기가 사는 길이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남도 살고 자기도 사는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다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누구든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따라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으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함께 봅니다. 시작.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말하는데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라고 말씀하신 대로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이 수십 배, 수백 배로 사는 길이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죄악의 열매가 셀프, 자기 중심에서부터 문제가 됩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하셔서 드디어는 자신도 부활하시고 누구든지 예수님 믿는 자마다 죄 사함을 받고 영생을 얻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 교회가 잘 되고 부흥되는 길은 성도 개개인 모두가 다 한 알의 밀알이 되어 땅에 떨어져 죽을 때 교회가 예수님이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자기를 항복시키는 것이 참 승리입니다. 오늘 설교 끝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죽는 것이 사는 길이라고 하셨으니 우리 자신이 죽어 한 알의 밀알이 되어 많은 열매 맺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